예, 안녕하십니까. 에덴요양병원 외과과장 김남혁입니다. 오늘은 왜 혈관이 위험해질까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대개 우리 몸속에는 혈관의 두 종류 이상이 문제가 생깁니다. 혈관이 좁아져서 막히거나 혈관이 터졌을 때 일어나는 문제가 바로 뇌출혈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뇌출혈이 생기면은 의식이 없어 쓰러지게 되고 또 응급수술을 하게 되는 그러한 일인데요. 그 다음에는 수도관에 찌꺼기가 쌓이면은 점점 좁아지게 됩니다. 좁아지게 되면은 수도관에 물이 잘 통과되지, 흐름이 통과되지 않는 것처럼 우리 몸속의 혈관이 여러 가지 불순물이 있어서 찌꺼기가 쌓여서 좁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 좁아지는 예가 예를 들면은 뇌의 혈관이 좁아졌을 때를 뇌경색, 심장의 혈관이 좁아졌을 때를 심근경색 또는 협심증이 되는데, 이런 혈관이 머리에 좁아지거나 목에 좁아지거나 콩팥에 있는 혈관이 좁아지거나 심장의 혈관이 좁아졌을 때 여러 가지 혈관적인 질환에 겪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경우는 하지로 내려가는 혈관이 좁아져서 하지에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는 경우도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런 혈관이 왜 좁아지냐? 나이가 들어가면서 자연적으로 혈관이 이렇게 좁아지게 되는 경우도 있지만은 대부분 흡연을 하거나 그 다음에 고지혈증 그러한 병을 앓게 되거나 그 다음에 혈압이나 당뇨를 앓게 됐을 때 좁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식습관에 따라서 혈관이 이렇게 망가지게 되는데, 우리가 동물성 음식을 많이 먹거나 그 다음에 포화지방산을 많이 섭취하게 되면은 우리 혈관에 일명 페인트 칠하게 돼서 혈관이 점점 좁아지게 되고 거기에서 이런 침착물이 생기게 돼서 혈관 질환을 앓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식습관을 바꿔야 됩니다. 채식으로 바꾸고 우리가 깨끗한 음식을 먹고 우리가 운동하고 그 다음에 충분히 휴식을 취하면 우리 혈관이 깨끗하게 될 수 있습니다. 혈관이 깨끗해지면 우리의 질병을 치유될 수 있고 질병에 앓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채식으로 모든 음식을 바꾸고 그 다음에 열심히 운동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평안하게 생활을 하게 될 때 우리 건강이 회복되고 건강하게 생활할 수 있습니다.